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어, 오늘 시월 십육일 목요일이고요. 자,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신고가 이렇게 찍어주면서 아직도 이런 건재한 상승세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근데 장 시작할 때 이 아래꼬리 달아주면서 차익 실현 먼저 하고, 예, 그러고서 시작을 했는데도 외인이, 어, 매수세 들어오니까 바로 오늘자 신고가를 이렇게 만들어냈죠. 자, 근데 거래량 한번 보시면 그렇게 뭐 거래량이 많지도 않아요. 그냥 평범한 수준인데, 그런데 이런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어, 과매수 구간이 지금 보시면 지속이 되고 있죠. 사실 이러한 그림이 그렇게 뭐 달갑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게 사실은 언제 떨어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너무 급하게 지금 올라와 줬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올라와 줬다는 말이죠. 자, 조정 구간들을 좀 살펴보면 지금 조정도 그렇게 크게 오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또 사실 오늘 자리가, 어, 조정 자리로 저는 보고 있었는데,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인들이 매수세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끌어올려주면서 고점을 뚫었다. 어, 이거는 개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기쁜 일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상당히 불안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어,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지금 재미있는 그림이 보입니다. 자, 수급량을 제가 이렇게 열어놨는데 보시면 구월 이일부터 오늘까지 지금 외인이, 외인이 지금 수급한 양이 일억 주가 넘습니다. 일억 주가 넘어요. 자, 한 달 반 동안 매도세가 더 강했던 날을 한번 체크를 해봐도 겨우 사 일밖에 안 돼요. 그 사 일의 매도량도 합해서 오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예. 외인들의 매수가 일억 주를 넘어가고 있고, 그 상황에서 개인 매도세가 사천칠백만 주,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이천칠백만 주. 어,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외인들은 지금 말도 안 되는 양을 계속 사들이고 있죠. 자, 최근에도 마찬가지죠. 자, 정확하게 이렇게 말을 하자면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을 만큼 외인이 계속 사들여줬고, 그로 인해 결과값은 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건데, 아직도 외인은 I'm still hungry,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계속 사들였죠. 예, 계속 사들였습니다. 자, 매수세 지금 이게 끝난 것 같아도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자, 보시면 자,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래꼬리 이렇게 달면서 매수세를 외인이 끌고 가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해줬다는 말 자체가 결국에는 지금 계속 외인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올라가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외국 자본사들이, 외국 자본사들이 지금 어떻게 합니까? 삼성전자 목표가를 지금 계속 상향 수정하고 있어요. 자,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은 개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계속 팔아버릴 겁니다. 개인들은 계속 팔 텐데, 자, 우리는 누굴 따라가야 하냐? 자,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선 우리는 개인이지만 개인처럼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린 누굴 따라가요? 외인을 따라가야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 상승 추세 자체는 이 등락을 반복하고 그 끝에 예, 대시세가 나온다. 예, 대시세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에 잡고 매매를 통한 수익성을 극대화를 노려야만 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지금 매매하는 어, 그런 집단이 어딥니까? 어디예요? 외인이죠. 예, 외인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절대 이 손실을 보지 않게끔 진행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수익성이 얼마나 벌어지냐면, 뭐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버는 거고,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어, 백 퍼센트, 뭐 한 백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낸다라는 겁니다. 예, 이게 바로 매, 외인의 매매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 잡고 좀 신호를 드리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좀 가능하더라도 방송을, 제 방송을 이제 놓치는 분들, 방송을 놓치는 분들은 어, 최근 이제 변동성이 워낙 큰 시장이 지금 형성돼 있기 때문에 정말 뼈아픈 손실을 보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조금 방식을 바꿔서 아예 숟가락을 들고 우리 시청자분들 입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그냥 제가 다 문자로 어, 여러분들한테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제가 위에 화면에 번호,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인데 제 번호로 그냥 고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이렇게 저장을 해서 어, 매수 매도 타점, 예, 이거 다 여러분들한테 직접 어, 보내드려서 수익을 좀 맛보게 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놓은 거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호로 고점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 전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보내드릴 건데, 어, 제가 매매 타점마다 문자를 좀 이렇게 드릴 거예요. 근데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리다 보니까 가끔씩 단체 문자 받으신, 그 문자를 받으신 분들께서 저한테 뭐 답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답장 하시면은 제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어느 분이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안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 기프티콘, 맞아요. 기프티콘. 제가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왜냐면 기프티콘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고서 왜 안 쓰냐고 자꾸 그러시는데, 어, 정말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너무 감사한데, 어, 마음만 좀 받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지금 저한테 지금 쌓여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마음만 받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는 뭐 대가성 같은 거 없고요. 그냥 무료로 진행 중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종목 무료로 받아가는 만큼 구독과 예, 좋아요 정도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뭐 이제 진행하다 보면, 예, 그렇죠. 지금 채팅창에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는데, 간혹 몇몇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 주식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는데, 지금, 어, 지금이야 좀 돈을 벌었지만, 어, 제가 옛날에 주식으로, 어, 빚만 삼억이 넘었어요. 이거 이때는 진짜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고, 그때는 저한테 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그런 분도 없었고, 이게 뭐 벌써 육 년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은 너무 생생하고 많이 서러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유튜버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내드리고 하면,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 이렇게 하실 때 저 스스로가 또 이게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도와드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늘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은 절대 혼자서는 안 돼요. 이게 너무 외롭고 힘이 듭니다. 선생님도 필요하고 동료도 필요해요. 예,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제가 아주 귀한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 가져올 거예요. 제가 지난 팔 개월간이나 지켜본 바이오 종목인데 이 종목 어, 한번 차트 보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추세 전환하면서 바로 엄청난 하락세, 그리고 거래량 잠가주면서 어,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그러면서 계속 흔들어 주면서 거래량 죽이고 매집 이어나가다가 어, 이제 개미들 다 털리니까 바로 그대로 우행보 하면서 계속 매집 이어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죠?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왜 제가 이 종목을 팔 개월이나 지켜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죠. 자, 근데 모습을 좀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거래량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나서 거래량 또 확 죽여주면서 하락 매집, 좀 크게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거래량 유지시키고 또 매집, 그리고 나서 개미들 이렇게 털려 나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우행보하면서 거래량 없애고 물량 끌어모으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이 종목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보면 아시다시피 바닥 재매집 이후에 거래량을 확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 상승해버리는 모습입니다. 그러고 나서 물량 바로 털고 나오는 모습. 자, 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어, 돈을 절대 잃을 수가 없는 그러한 방법인데, 근데 이러한 패턴 자체를 알지 못하면 절대로, 어, 개인들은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다. 버티질 못하기 때문인데, 자, 다음 종목 한번 더 보여드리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역시 거래량 한 번씩 이렇게 건드려주면서 상승 하락 매집을 반복하다가 한 번 더, 어, 거래량 터트렸을 때 시장 반응 한번 확인하고 바로 바닥 매집한 후 거래량을 대폭 터트리면서 오백삼 퍼센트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 보여주었죠. 자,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이어져 가고 있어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그동안 팔 개월간 지켜본 결과 바로 다음 종목은 이 종목이다. 어, 그래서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뭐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 바이오보다는 어떻습니까? 바닥 매집 기간 자체가 길죠? 엄청 길죠?
네, 그래서 거래량은 완전히 이렇게 바닥 내놨고, 이거 다음 주면 바로 폭등인데 매집기간 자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앞선 제가 말씀드렸던 뭐 칠백이십 퍼센트나 오백삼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어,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늘 말씀드리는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 제가 확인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 번호 띄워놨습니다. 어, 공일공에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으로 고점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아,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고마운 우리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뭐 한 팔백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중간에 다 빠져나가 버리면 물릴 수도 있으니까 어, 저희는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고 따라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괜히 욕심부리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먹고 깔끔하게 다음 종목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으로 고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어, 인사를 드리겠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